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신앙과 돈을 별개의 문제로 생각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돈과 신앙이 깊게 연결되어 있음을 분명히 합니다. 예수님께서도 재물에 대해 이천 번 이상 말씀하셨을 만큼 재정은 우리의 마음과 믿음을 비추는 거울입니다. 오늘은 신앙 안에서 재정을 지혜롭게 관리하는 세 가지 방법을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하나님이 주인이심을 인정하라 청지기의 마음입니다. 시편 이십사 편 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땅과 거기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로다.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것입니다. 이 진리를 인정하는 순간 돈은 단순한 소유가 아니라 맡은 것이 됩니다. 그러면 우리는 돈을 함부로 쓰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맞게 사용하려 노력하게 됩니다. 청지기의 마음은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이라는 생각에서 시작됩니다. 둘째, 먼저 하나님께 드려라 십일조와 헌신입니다. 잠언 삼 장 구 절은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고 말씀합니다. 십일조와 헌금은 단순한 종교적 의무가 아니라 재정의 주권을 하나님께 드리는 믿음의 고백입니다. 하나님께 먼저 드리면 남은 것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공급으로 사는 삶을 배우게 됩니다. 이는 우리 재정을 축복의 통로로 만드는 영적 원리입니다. 헌금은 금액의 많고 적음이 아니라 마음과 우선순위의 문제입니다. 셋째, 지혜롭게 계획하라 절제와 나눔입니다. 누가복음 십사 장 이십팔 절에서 예수님은 너희 중에 망대를 세우고자 하는 자가 먼저 앉아 그 비용을 계산하지 않겠느냐라고 하셨습니다. 계획 없이 쓰는 재정은 금세 고갈되고 빚은 우리의 자유를 묶어버립니다. 지혜로운 재정 관리는 절제에서 시작됩니다. 소비를 줄이고 필요 없는 지출을 피하며 장기적인 목표를 위해 저축하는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 그러나 절제는 단순한 절약이 아니라 나눔으로 완성됩니다. 하나님께 받은 재정을 어려운 이웃과 나누는 것은 영혼과 삶을 살리는 투자입니다. 돈은 신앙생활에서 피할 수 없는 현실의 도구입니다. 그러나 그 도구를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믿음이 드러납니다. 청지기의 마음으로 하나님께 먼저 드리고 지혜롭게 계획하며 나누는 삶. 이것이 돈과 신앙을 조화시키는 길입니다. 그렇게 살 때 우리의 재정은 단순히 나를 위한 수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도구가 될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 안에서 회복과 깨달음이 시작되기를 축복합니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함께 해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당신과 함께 말씀 여정을 걸어가겠습니다. 말씀의 오아시스였습니다.